베이식하고 우리 예전부터 리뷰를 몇 번 해봤는데 요번에 팝업 스토어로 압구정에 있는 샷 인 더 암이라는 카페에서 지금 판매를 하고 있어서 원단이 상당히 좋습니다. 땡겨봐도 이게 늘척한 느낌이 아니라 되게 짱짱한 느낌이라서.
말을 되게 잘하네요.
응?
말을 되게 잘하네요.
자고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laughs> 자, 오늘은 또 이제 카페에 나와 있습니다. 카페에 나오게 된 이유는 베이식하고 우리 예전부터 리뷰를 몇 번 해봤는데 예전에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위얼드 후드, 래원 후드라고 해가지고 캐플렉스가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리뷰를 한 적이 있어요.
그렇죠?
근데 요번에 그 브랜드에서 또다시 티셔츠가 나와서 요번에 팝업 스토어로 압구정에 있는 샷 인 더 암이라는 카페에서 지금 판매를 하고 있어서 한번 카페도 이렇게 소개시켜 드릴 겸 티셔츠도 한번 공유해 드릴 겸 한번 이렇게 왔습니다.
맛있습니다. 맛있습니다.
<laughs> 일단 저희가 입고 있는 이 티셔츠 그리고 긴팔 쭉티 이렇게 세 종까지 세 개의 스타일이 지금 전개가 되고 있는데 이 브랜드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면 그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한 삼 년 정도 된 브랜드고 사실 이렇게 규모가 크지 않아요. 조그만하게 시작을 해가지고 지금 베이식이 쓰고 있는 모자, 요 이게 아웃리브 굿즈였죠.
그래서 이제 스마일 로고로 어, 모자랑 그때 후드랑 후드랑 그 후, 아, 세트였죠.
음 맞아. 뭐 셋업을 만들고 음.
세트를 같이 이제 위얼드랑 같이 콜라보를 했었던 적이 있었던 그 모자입니다.
쇼미더머니 나인 래원이 불구덩이 앞에서 입고 있었던 그 후드의 로고 디자인을 이 브랜드에서 같이 전개를 해가지고
오이 파파파파 소인과 my 비리 캔 간부 오이 필요해 팝콘 에 디기리 아 피곤한 아 티비나 오 티비네.
모자까지 나온 상황이고, 모자 이 뒤를 돌아보면은 이런 식으로 위얼드 로고가 같이 붙어있다라는 사실. 티셔츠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입고 있는 이 제품은 웨이브 로고라고 하죠.
그 야구 야구 저지에 많이 사용되는.
저지, 맞아. 그런 스트리트하고 약간 authentic한 브랜드들에서 많이 보여지는 W의 이 one point가 앞에 표현이 돼 있고 그 뒤로 위얼드라고 이렇게 해서 웨이브 로고라고 합니다. 총 세 컬러, 이렇게 두 컬러 나와 있고 제가 입고 있는 거 세 컬러고 그 사이즈는 다 똑같아요. M, large, 엑스라지로 전개가 되는데 일단 이 포인트가 원단이 상당히 좋습니다. 터치를 해보신 분들은 이 카페에서 실제로 구매를 엄청 많이 해가셨다고 해요. 일단 봤을 때 요 이거 브랜드 잘 모르겠는데 하고 그냥 호기심에 봤다가 터치해보고 어? 소재 좋은데 해서 구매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가지고 한번 여러분들도 시간이 되시면 오셔서 터치를 해보시고 공식 홈페이지도 있으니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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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위얼드월드 점 씨오 점 케이알 구매를 해보시거나 뭐 아니면 다른 상품들도 이때까지 삼 년 동안 어떠한 제품들이 있었는지 보실 수 있기 때문에 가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티셔츠가 터치감도 좋은데 이 봉제도 보통 나이키, 나이키에서도 엔알지 라인이라고 하지, 그냥 기본 라인이 아니라 조금 더 신경 쓴, 너랑 나랑 리뷰를 했었던 스투시 콜라보, 어, 요쪽 애들이 봉제를 조금 더 신경 쓴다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보시면 이제 우리 어깨에서도 소매도 봉제가 들어가 있고 넥에도 봉제가 들어가 있고 어깨에도 이제 체인 스티치가 들어가 있는 제품이어서 짱짱함을 오래 입을 수 있는, 넥 같은 경우도 실제로 당겨봐도 이게 늘척한 느낌이 아니라 되게 짱짱한 느낌이라서 아마 퀄리티에는 만족하시지 않을까.
아하, 아하. 맞아 맞아.
실제 지금 착용하고 있는 이 사이즈는 음, 난 엑스라지로.
저도 라지입니다.
사이즈감은 이렇습니다. 살짝 제가 베이식보다는 뭐, 어, 두께감이 있어서 엑스라지 입었을 때 이런 핏이 나오고 베이식 입었을 때 라지 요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고, 여성분들은 그냥 미디움을 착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좀 두께가 있죠. 어.
두 번째 제품은 이제 베이식이 입고 있는 camo.
이건 입고 있으니까. 근데 문제 뒷부분이,
뒷부분이 상당히 포인트고요. 벌써 네가 어떤 행사를 갔을 때 몇 번 입어서 사진이 올라갔었는데, 요거는 컬러가 세 컬러로 해서 화이트, 네이비, 블랙 이렇게 전개가 되고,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나염이 아니야.
예, 예.
어, 일단 이 컬러가 되게 쨍쨍하게 표현이 될 수 있도록 특수 기법을 사용해가지고 이렇게 나온 제품이고, 이런 봉제 사양이라든지 소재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사이즈도 같고, 앞에 one point는 기본적으로 오리지널 one point를 사용하고 있고, 오리지널 one point도 camo 컬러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컬러들로 배합이 되었다라는 사실. 스트리트한 무드를 더 좋아하신다면은 요쪽을 좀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입고 있는 거는 약간 캐주얼한 느낌을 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말을 되게 잘하네요.
응?
말을 되게 잘하네요.
자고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laughs> 오늘 하루 종일 말 한마디도 안 했더니. <laughs> 그리고 요 두 컬러의 제품이 있는데, 사실 나는 이쪽을 제일 잘 나왔다고 생각하는, 핏감이 상당히 좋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스투시, 카드앰프, 슈프림 상당히 비싸면, 사실 카드앰프라는 브랜드는 일본에서 온 브랜드인데 지금은 웍스하우스에 판매하고 있고 제품들이 굉장히 비싸.
캡플렉스. 어, 음, 음,
쭉티 하나에 이십만 원이 넘어가는. 근데 걔네들 입어봤을 때 그 느낌과 나는 굉장히 비슷한 느낌을 받는다.
어, 어, 오,
어, 뭐 이제 스트릿 무드를 좋아하고 그런 스트릿 브랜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만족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컬러도 요즘에 약간 에스에스에서 이 년 전부터 굉장히 유행으로 돌아온 음, 네온 컬러, 네온 컬러 포인트가 이렇게 앞에 뒤에 이렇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트렌디한 컬러감을 보실 수 있고, 여기에서 포인트가 뭐냐면 이 뒤에 그래픽인데, 사실 이 브랜드가 처음 시작했을 때 첫 번째 그래픽이 요 그래픽이었어.
음,
다저스의 패러디 같은 느낌인데, 외국에는 엘에이를 기반으로 한 브랜드에서는 양키즈라든지 다저스의 one point나 어떤 그래픽을 패러디하는 스트릿 브랜드가 굉장히 많지.
경우가 되게 많죠.
근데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패러디를 한 건데, 특이점은 WEIRD라는 뜻 자체가 이제 기괴한 이런 뜻이라서 지구가 날아가는 느낌. 원래는 여기 야구공이 있고 여기에 다저스라고 적혀 있거든.
그렇죠.
그러니까 지구가 날아간다. 그래서 Flying Earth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그래픽인데, 지구가 날아가는 느낌이 이제 약간 기괴한 세상이다. 위얼드 월드라는 브랜드 자체가 그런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만든 브랜드이기 때문에 그래서 첫 번째 그래픽이 아니었을까 생각을 하고, 봉제도 보시면 여기 또 이제 봉제가 들어가 있어. 소매에도. 소매에도 봉제가 안 들어가는 경우 생각보다 많거든. 그러니까 이 소매가 봉제가 안 들어가면은 이 원단 밑에가 밑으로 밀려 나온다고 하지.
어, 막, 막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면, 어,
어, 쭈글쭈글하니 이게 밑으로 밀려나와서 입었을 때 상당히 없어 보이고 볼품이 없어 보일 수 있는데 그런 부분까지 굉장히 고려를 많이 한 그런 제품들이 아닐까. 어쨌든 한번 입어보신 분들은 계속해서 재구매가 이어졌던 그런 브랜드라서 한번 기대를 해보셔도 좋지 않을까.
제가 예전에 이제 뭐 이 모자를 포함해서 이제 위얼드랑 콜라보를 진행을 했었을 때 특히 그 스마일 로고 반응이 굉장히 좋았어요.
음. 음. 네이버 스토어 셧다운 됐잖아.
어, 막 그, 막 사람들이 생각보다 래원이나 뭐 저희 아울리브의 힘이 아니라 그냥 그 자체 디자인과 옷 자체로도 많은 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피드백이 있었던 프로젝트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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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 이후로 저도 아주 애용을 하고 어, 잘 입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뭐 행사를 다닐 때도 좀 많이 입고 다녔고 그랬을 때 뭐 주변에서 반응이 좀 있었어?
음, 네. 이거 그거 아니냐고. 이 왜냐면 이 W를 기억하셔가지고 콜라보 했던 그거 아니냐고 그래서 여쭤보는 분들이 있었어요.
아, 이거 그거 아니냐고. 음, 음, 음. 음. 어.
예.
음. 이제 귀추를 주목해 볼 만한 그런 브랜드가 아닌가 생각을 하고, 가격대 같은 경우는 솔직히 얘기를 하면은 낮은 편은 아니야.
음.
내가 입고 있는 게 사만 구천 원, 오만 구천 원, 그리고 쭉티는 육만 구천 원인데 솔직히 쭉티는 뭐 어, 그냥 괜찮은 reasonable한 가격이다 하지만 어, 내가 알지도 못하는 브랜드인데 이 정도 가격을 주고 내가 입어야 될까?
반팔이니까. 어.
근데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데 일단 입어보시면 어, 그래서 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고, 이게 뭐 마치 남의 것처럼 얘기하고 있지만 <laughs> 내 거라.
음. <laughs> 그렇죠. 난 계속 형이 그렇게 얘기를 하길래 컨셉인가
<laughs> 아, 뭐 어쨌든 이제 되게 객관화된 모습으로 좀 말씀을 드리려고 그러는 거고, 이래저래 활동을 같이 하고 있고, 저는 비보이 활동을 하고 래퍼로서 활동을 하고 있고, 위얼드월드 인스타그램을 보시면 비보이들이 활동하는 영상이라든지 래퍼들, 비트박서, 아니면 디제이, 계속해서 인플루언서 혹은 활동 씬에서 굉장히 영역을 확장시키고 있는 분들하고 계속해서 교류를 하고 있었고 실제 판매도 계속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 내가 좀 스트리트를 좋아한다, 약간 본질이 있는 그런 브랜드를 추구하고 싶다, 공홈이라도 한번 들어와서 보시면은 그 시즌마다 이런 제품들이 있었구나 하셔서 한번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보여드리려고. 예.
없어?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laughs> 인스타그램이라든지 아니면은 광-, 뭐 방송에서라든지 분명히 많이 보일 수 있는 그런 채널들이 있기 때문에 귀추를 주목해 주시기를 꼭 부탁드리면서 긴말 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뭐 긴말 지금까지 했는데 <laughs> 카페에서 언제까지 팝업을 할지 모르겠어. 벌써 이 주를 해주셨고, 응.
압구정 로데오의 샷 인디언
카페를 잠깐 소개를 시켜드리면은 이 카페 사장님이 제가 스타터에서 크리에이티브 디렉팅 일을 할 때 같이 함께하던 친구가 이 샵을 오픈을 한 거고, 영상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아트적인 느낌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 이렇게 옷도 팝업으로 해가지고 이 주에 한 번씩 바꾸고 이런 컨셉을 가지고 있어서 여기 위치가 되게 좋아요. 스시 이런 샵들이 바로 앞이라서 지나가시다가 한번 보고서 통유리로 되어 있으니 어, 요번엔 팝업을 어떤 브랜드를 하고 있구나 그냥 바로 보실 수 있고, 그리고 또 재밌게 보실 수 있는 게 여기 사장님이 출신이 출신인 만큼 옷을 굉장히 좋아해서 굉장히 다양한 스트릿 브랜드와 명품 브랜드들을 착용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어서 그냥 내가 사실 얘기하지도 않았는데 주변에 웰런샵에도 아는 분이 있고 뭐 엘엠씨에도 아는 분이 있고 하면은 친한 동생이 여기 오픈했어 라고 얘기하면 그 사람들 다 똑같이 하는 말이 뭐 사장님이 옷에 굉장히 관심이 상당하신 것 같이 보이더라.
바로 근처죠. 네.
뭐 누구나 그렇게 공감할 거라고 생각해.
어. 꼭 한번 들려보시기 바랍니다.
손진으로. 어.
네.
그리고 잘생겼습니다. 여성분들 <laughs> 보시면은 어, 캐플렉스의 말이 틀리지 않았구나 <laughs> 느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뭐 할 말 있나?
<laughs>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laughs> 자, 오늘 여기까지 캡!
블랙!
어이씨.